스킬이 아닌 평타로 딜을 넣는 근딜이라 스킬 몇 개 빗나가면 암살 성공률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다른 근딜들과는 달리 기습했을 때 암살 성공률도 높고 이 스킬에 피흡도 달려있어서 기습 목표가 눈치채고 1대1 구도가 돼도 이길 확률이 매우 높은데 피흡량이 엄청 높은 것도 아니고 댐감 스킬인 우클이 있긴 하지만 아피처럼 우클로 공격 막으면 추가 체력 생기는 것도 아니라서 유지력이 높은 캐릭은 아니다. 근데 스킬 한 번만 맞추면 되고 평타 긋다 보면 적 모가지를 쉽게 딸 수 있는데 이동기 스택도 두 개고 우클로 막으면 이동기 쿨타임이 줄어들기까지 하니까 도망치기도 쉬워서 블레이드는 2명 이상한테 맞을 경우 바로 빼야 한다는 것만 숙지하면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은 근딜 뉴비한테 캐릭을 추천한다면 블레이드를 추천할 것 같다. 어차피 총은 E가 꺼진 상태에서만 쓰고 칼은 E에 이속 피흡들이 다 달려있어서 E가 켜진 상태에서만 쓰는데 E를 키면 자동으로 칼을 들고 끄면 총을 드니까 무기 바꿀 땐 귀찮게 한 번이나 2번 써서 바꾸지 말고 그냥 E키로 바꾸는 걸 추천한다. 앞서 설명했듯이 E에 이속 피흡들이 다 달려있고 E를 쓸 땐 칼 말고는 못 쓰니까 블레이드는 대부분 칼을 쓰지만 그렇다고 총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다. 근딜할 때 제일 골치 아픈 상황은 암살 목표 주변에 팽이둥지나 네임업 포탑이 깔려있는 상황인데 블레이드는 근딜 주제에 총을 들고 있어서 이런 구조물들을 부수고 진입하는 게 가능하다. 그래도 총딜까지 세면 밸런스가 확실히 무너지니까 어느 정도 조정을 해놨는지 평타들은 약해서 메인 딜러 역할을 하는 건 힘들기 때문에 블레이드를 쓸 땐 총 있다고 본대에서 메인 딜러 역할하지 말고 근딜 역할을 주로 수행하는 게 좋다. 여기서부터 궁팁 이전까지의 내용은 블레이드의 전체적인 운영 방식이라고 보면 편하다. 우선 E를 키고 빨라진 이속을 이용해서 빠르게 양각을 잡은 다음 교전이 시작되면 바로 적 힐러한테 쉬프트로 들어간다. E를 켜도 초반엔 공속이 일반 상태랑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면 딜 제대로 넣어보지도 못하고 뺄 확률이 높지만 E를 킨 상태에서 칼 쉬프트를 쓰면 이 스택이 한 번에 5까지 차서 공속이 어느 정도 빨라진 상태로 팰 수 있기 때문에 쉬프트를 먼저 박는 것이다. 앞서 설명했듯이 기습 들어가기 전에 팽이둥지나 네임업 포탑 같은 금패 대응 수단을 없애고 들어가는 게 좋은데 이렇게 구조물을 부수면 위치가 들켜서 들어가자마자 포커싱 당할 테니까 이땐 자리를 다시 잡고 들어가는 걸 추천한다. 아무튼 그렇게 쉬프트로 들어갔는데 쉬프트 맞춘 대상만 진입온 걸 눈치채서 1대1 구도인 상황이라면 그대로 극딜을 박으면 된다. 만약 힐러 둘 다 눈치챘는데 딜이 그렇게 안 높은 힐러들이라면 그냥 피음 믿고 개패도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우클은 처음 0.4초 동안은 CC 면역이 생기기 때문에 루나 빙결이나 멘티스 수면 같은 걸 막을 수 있긴 하지만 0.4초라서 엄청 짧으니까 패링 느낌으로 써야 하기 때문에 기습 들어가자마자 쓰는 것보다는 이런 CC를 가지고 있는 캐릭을 먼저 패고 이 캐릭이 블레이드를 보는 걸 확인하자마자 우클 키는 식으로 쓰는 걸 추천한다. 우클은 도망갈 때 적 공격 막는 용도로 써야 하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 도망갈 때 위험해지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우클은 쿨타임이 3초로 엄청 짧고 연료식이지만 CC 막자마자 푸는 식으로 쓰면 연료 소모량도 적기 때문에 문제없다. 그렇게 극딜을 박아서 힐러 한 명이라도 죽였다면 그대로 나머지 적들도 개패면 되는데 만약 힐러를 한 명도 못 죽였고 딜러나 탱커를 포함한 적 두 명이 눈치챘다면 바로 도망갈 준비를 하는 게 좋다. 앞서 설명했듯이 피음량도 적고 우클은 댐감만 있지 추가 체력이 생기는 건 아니라서 유지력이 낮으니까 2명 이상이 블레이드를 보면 바로 도망가야 한다. 이때 우클로 공격을 막다가 쉬프트 쓰지 말고 쉬프트로 먼저 도망간 다음에 우클을 쓰면서 본대에 합류하는 걸 추천한다. 블레이드 우클은 아피 우클처럼 전방위를 막는 게 아니라 전방에만 댐감이 생기기 때문에 사방에서 공격이 오면 죽을 확률이 매우 높다. 그러니 쉬프트 먼저 써서 적을 전부 앞에 둔 다음 우클로 막으면서 본대에 합류하는 게 좋은데 이때 쉬프트 쓰기 전이나 쓴 다음 E를 끄고 우클을 키는 걸 추천한다. E를 키면 외부 요인으로 받는 힐량이 감소돼서 들어오는 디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힐 받으며 우클로 막아도 죽어버릴 수도 있다. 그러니 우클 쓰기 전에 E를 먼저 끄는 걸 신경 쓰는 게 좋고, 그렇게 본대에 합류했으면 힐로 체력이 전부 채워지기 전까지 총으로 최대한 견제하면 된다. 이때 적의 공격탱이 들어와서 힐러를 괴롭힐 경우 총 쉬프트로 치유 감소 걸고 갭해주면 아군 힐러가 아주 좋아할 것이다. 쉬프트는 총으로 쓰든 칼로 쓰든 적을 살짝 밀치기 때문에 공격탱과 힐러의 거리를 벌려놓을 수 있기도 하고, 총 쉬프트를 걸면 치유 감소가 걸려서 유지력이 매우 떨어지니까 공격탱이 오래 못 있고 도망가게 된다. 만약 치유 감소가 걸린 상황인데도 안 튀면 그냥 익히고 썰어주면 된다. 이때는 본대에서 딜하는 거니까 유지력 낮은 게 큰 문제가 안 돼서 칼 쉬프트 안 쓴 상태에서 패도 상관없으니 쉬프트는 아껴두는 걸 추천한다. 그렇게 공격탱이나 근딜오는 걸 받아쳐서 본대가 안정되어 대치 상황이 되면 그대로 다시 익히고 이동해서 양각 잡으면 된다. 궁은 차지가 가능하긴 하지만 길이만 길어질 뿐이고 딜이나 위랑 옆범위는 차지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없다. 그리고 차지해서 딜이 늘려도 이동기 있는 캐릭은 문제없이 도망가니까 차지할 생각하지 말고 바로 냅다 박아버리는 걸 추천한다. 그리고 궁에도 치유 감소가 달려있어서 루나궁이나 대거궁 같은 힐궁을 카운터 칠 수 있으니까 힐궁을 쓰는 캐릭이 있다면 이런 애들 카운터 치는 용으로 아껴두는 걸 추천한다. 아니면 궁을 이런 캐릭한테 먼저 박아서 카운터 칠 여지도 주지 않고 죽여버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한다.